좋은 수요일 아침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183장 찬양하십시다. 찬송가 183장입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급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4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원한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복된 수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심령 가운데 은혜의 단비를 부어주시고 우리가 날마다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하루하루 믿음 안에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묵상했던 말씀을 통해 오순절 성령 강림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지만 그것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은 이것이 도대체 어찌된 일인가, 그것을 제대로 해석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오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은 사도들, 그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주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때로 우리는 주변의 사람들에게 내가 체험한 것, 내가 경험한 것, 그것을 이해하지 못해서 오해를 받을 때 또한 그 가운데서 어떻게 우리가 그 오해의 부분을 다른 사람들에게 제대로 설득시킬 수 있는지, 또한 하나님께서 그것을 설득시켜가는 과정 속에서 어떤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확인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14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는 베드로와 그의 사도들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베드로도부터 시작해서 모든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심지어는 절대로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했던 베드로조차도 예수님을 저주하며 부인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그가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말씀을 통해 베드로는 새로운 믿음의 결단을 하지만 실제적으로 그의 삶에 힘 있는 변화의 출발점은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였습니다. 이 성령 강림의 역사가 참 이만큼 중요한 것은 한 사람의 심령을 바꿀 뿐만 아니라 그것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한 은혜의 역사를 기대하고 또한 그것을 받을 때 우리의 삶에서 주 말씀 앞에서 담대해지는 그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사도와 함께 유대인들과 오해하는 사람들에게 설교를 하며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15절 말씀을 보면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여기서 제3시는 유대인들의 시간으로 우리의 시간으로 환산한다면 오전 9시입니다. 오전 9시에 술에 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새 술에 취하였거나 뭔가 횡설수설하는 온전한 정신에 아는 그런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온전한 정신이다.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 것은 놀라운 기적의 역사인데 그 이유를 요엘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 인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요엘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거기에 모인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는 경전으로서 모세 오경, 선지서 이러한 것들은 인정을 합니다. 그들이 인정하는 부분에서 자료를 인용해오고 그리고 말씀을 인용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또한 이 성령 충만한 은혜 역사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이 어떻게 삶의 자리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17절 말씀 이하 요엘 선지자의 인용한 말씀을 보십시다. 요엘 선지자의 말씀과 살짝 조금 다른 부분은 있지만 전체적인 내용은 비슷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여러분, 우리가 요엘서 말씀을 읽을 때 말세 그때에 영을 부어주겠다. 그런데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이것이 실제가 되었을 때 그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말씀을 이해할 때도 때론 이와 비슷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먼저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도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그 말씀이 이루어지고 나서 우리의 삶에 경험되어지고 나서 다시 말씀을 볼 때 이 말씀이 그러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라고 하는 것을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메시아가 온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와도 그들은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제자들이 바로 오실 메시아, 약속하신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셨구나, 이미 경험되어지고 이미 보았고 그 후에 이전에 예언된 모든 말씀 하나하나가 사실이었구나라고 하는 그 깨달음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체험의 은혜가 역사가 있을 때 그 체험의 역사가 우리에게 신빙성을 가지기 위해서는 그것이 말씀에 기반을 두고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은혜를 경험해야 합니다. 오늘 요엘서 말씀을 계속해서 보십시다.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모든 영을 모든 세대를 초월해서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부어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이 부어주실 때 나타나는 현상들이 세대별로 조금 다릅니다. 자녀들은 예언을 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각각에 맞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기적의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우리 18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이 일은 선지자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에게 주어진 특별한 그러한 역사들인데 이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보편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역사가 그만큼 신비한 역사요 은혜의 역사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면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어떻게 이 성령의 역사의 은혜 아래에 동참할 수 있을 것인가. 오늘 그 말씀 가운데 하나, 우리 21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다. 여러분, 이것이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또 성령 충만한 은혜 역사의 바로 출발점입니다. 120명의 문도들이 그들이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간구하기 위해 기도하고 모였습니다. 기도했을 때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주의 이름을 부른 것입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붙들고 나간 것입니다. 그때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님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성령께서 임하시게 되면 그의 마음이 열립니다. 그 사람의 입술이 열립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주 앞에 그의 마음을 토로하게 됩니다. 그때 성령께서 그 삶을 완전히 뒤바꾸어 놓으셔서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은혜의 모습으로 변화시켜 나갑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것을 우리 삶의 자리에서도 때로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모든 삶의 자리자리마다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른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 삶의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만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일상의 삶의 자리자리 가운데 우리는 주의 이름을 부를 수가 있습니다. 모든 걸음걸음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올려드리는 그런 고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주께서 그 심령 가운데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놀라운 구원의 약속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신비입니다. 복음의 역사입니다. 이미 구원의 문을 열어놓았습니다. 구원의 그 길을 닦아 놓았습니다. 거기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주 앞에 그의 마음을 고백하는 자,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의 삶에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고 또한 그것이 삶의 간증이 되도록 하여 주시는 것, 이것이 지금 사도 베드로가 그 모인 유대인들에게 고백하는 또 그리고 해석하여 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가 주님 앞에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특권인지 모릅니다. 저는 요즘 여러 기도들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하나 고백할 때마다 참 이전과 다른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또한 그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 일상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간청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참 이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또한 뿐만 아니라 그 안에 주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시고 힘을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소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가. 특별히 우리가 삶의 자리에 살아갈 때 주의 이름 외에는, 주의 능력 외에는 다른 뾰족한 구원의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주님 앞에 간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귀한 축복인지 모릅니다. 사실 이것을 알고 그 자리에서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 자리에서 주님 앞에 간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사실 이것이 또한 하나님께서 그 한 심령 심령 가운데 주시는 은혜의 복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때로는 내가 내 힘으로 기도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대신 간구하기도 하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입을 벌려 구할 것을 구하게 하십니다. 이러한 신비의 역사가 우리 삶의 자리에 경험되어지고 체험되어지기 시작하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인도를 받는 그 은혜를 누려나갈 수 있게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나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는 사람인가? 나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날마다 주님 앞에 믿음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고 믿음으로 주의 이름을 선포하고 그로 인해 주의 구원의 기적의 역사를 믿고 소망 가운데 걸어가는 사람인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이런 은혜의 믿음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큐티의 제목을 한번 보실까요? 모든 믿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성령. 하나님은 차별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물론 선택한 사람, 하나님의 택한 사람, 그것을 우리는 결과론적으로 설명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이 성령 부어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주의 이름을 간구하는 자들, 또한 그것을 위해 중보하는 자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시는 그런 복된 하루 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면 우리 안에 어떤 구체적인 믿음의 증거가 있게 될까요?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게 되면 우리의 시선은, 우리의 마음은 주님이 하시는 일을 분명하게 보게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게 되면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점점 점점 깨달아가게 하십니다. 똑같은 성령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도 이것을 경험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라고 이해하고 사람들에게 설명하지만, 현상을 보았지만 그 성령의 역사를 알지도 못하고 기대하지도 못하고 체험하지도 못한 사람은 오해했던 것처럼 오늘 주의 성령이 임하게 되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분명히 바라보고 또한 그 가운데 서게 됩니다. 오늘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삶의 모든 자리자리마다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간구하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주님, 이 하루도 성령께서 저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성령께서 내 생각을 붙들어 주십시오. 성령께서 내 안에 주의 선한 감정을 불러 일으켜 주십시오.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는 그 일을 내가 할 수 있도록 내가 결단하고 또 내가 행동하고 또한 그 가운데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이런 믿음의 은혜가 우리 온 성도들 삶의 자리에 있고, 그러할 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놀라운 구원을 주시는 그 능력이 오늘 이 하루 삶의 자리에 우리의 삶의 모든 걸음걸음마다 임하고 경험되어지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여러 다양한 감정들이 일어날 때마다 우리가 붙들어야 될, 그리고 우리가 선택해야 될 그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힘으로, 우리 능력으로 때로 우리가 힘있게 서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고 때로 우리 마음이 흔들리는 연약한 자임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성령의 역사를 따라 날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전 삶을 내어 맡길 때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의 승리를 누리며 가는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날마다 각자의 자리에서 주의 이름을 부를 때, 주님 앞에 간청할 때 그 가운데 친히 임재하시고 구원의 문을 열어주시는 기적의 역사를 날마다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루의 삶이 정말 기적임을, 우리의 하루하루의 모든 삶의 걸음걸음들이 감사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여러 힘들고 어려운 고난에 빠진 지체들 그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찾아가 주셔서 주님이 홀로 고아처럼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함께 그 길을 걸어가심을 믿고 담대한 믿음의 여정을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몸의 연약함으로 주님의 간절한 구원의 손길을 기대하며 간구하며 은혜를 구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그 심령을 위로하여 주시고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주님께서 놀라운 치유의 광선으로 그 연약한 부위 부위를 친히 비추어 주시사 주께서 하시는 기적의 역사가 우리 삶의 자리에서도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삶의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마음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앞에 간청하게 하여 주셔서 그 마음이 주님 앞에 상달되어 놀라운 주님의 구원의 은혜 역사가 삶에 임하는 기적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은의 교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 공동체가 날마다 주 안에 믿음의 반석 위에 서는 거룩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서로를 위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서로 깊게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서로 배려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주께서 말씀하신 이 귀한 사랑의 공동체가 이 안에서 체험되어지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교회를 통해 주께서 부르실 한 영혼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구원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께서 믿음의 거룩한 부담을 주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초청하게 하시는 그 한 영혼들이 주님 앞에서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서 정말 우리의 연약한 초청으로 주께서 그 가운데 기적에 주께서 불러주심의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 우리 수요예배 가운데도 성령께서 우리 각 참여하는 심령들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 우리 안에 믿음의 확신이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구역장님들 최선을 다해서 각 구역을 헌신 봉사하시는 한 분 한 분들을 주님 붙들어 주셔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며 각 구역들이 정말 주의 은혜 아래 든든히 서가는 축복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날마다 주의 손에 붙들려 믿음 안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